진짜 두껍다.
또 이제 집에 가서 운다 건우.
응, 아니야.
야 진호야, 너 유튜브에 올릴 거냐?
아, 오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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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에
와 진짜.
와,
와, 진짜.
올릴 거니까.
이걸 사적인 걸로 사용한다고?
와 조미세.
얘들아 많이 봐줘. 광고 많이 봐줘.
진호 내 목소리도 좀 올려줘.
스킵하지 마.
여기 또 있어.
진호 진짜 조미세다.
봐봐.
광고 스킵하지 마.
그래야지 너한테 뭐 도움되니?
어, 나 치킨 먹을 수 있어.
야 영일이 불, 불, 불지의 사사지야.
그래 버려 버려 버려.
어, 영상이라도.
아이씨, 노잼.
아 뭐야?
영상이라도. 아, 뭐야?
야 다시 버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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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근데 아무 반응이 없는.
야 우리 진짜 셔틀런 아니야?
그럼 암페어를 올려야지.
두꺼워서 안 올라오는 거야. 아니 아니 지금
또 해줘. 아니 그 듣다가 나 끊어졌어.
아니 아니야.
어, 빨개진다, 빨개진다.
전류가 전류가 왜 이렇게 약해?
학생들 잘하고 있고.
빨개지?
빨개진다고?
아니 아니야.
아닌데?
안 보이네.
어디를 봐서?
야, 생명된 거 아니야? 아, 비 너무 많이 봐서.
연기도 안 나는데?
너무 두꺼워서 그런가?
전류가 너무 약해.
아니야, 전류 존나 세 지금.
야 어차피 시간만 차 그럼. 이십오 분에까지 가야 돼.
전류가 제일 센 거야 전압이 지금.
이십오 분? 어, 시간 차.
좀 걸릴 것 같은데.
아니 이제 가야 돼.
가자. 가야 돼.
오, 오.
오 뭐야? 와 뭐야 이거?
뭐야 뭐야 이거? 어, 이것도 영상, 이것도 영상.
와 이거 뭐야?
왜 이렇게 좋아해 영상 찍는 걸?
어, 신기하다.
이거 막 옛날에 과학관 같은 데 가면은 막 그거 아니에요?
이거 그 그거 아니야? 전생 보는 거야?
막 정전기 통한다고 막.
아니 저거는 뭐 하는 거야? 이거 전생 보는 거 이거.
<laughs> 전생물인데.
안 보여요.
오. 오, 아 따갑다 조금.
아따가.
아니 갑자기 이상한 짓 하냐?
따가워?
따가워.
나 나 왜 아무 느낌도 안 나지?
이거 정전기 통하는 거야.
구라야, 구라야.
아,
이거 반대 그래프 그건가? 아닌데.
야, 이거 샤프심은 안 되는데?
야, 이거 너무 두꺼워서 안 되나 봐.
아!
좀 기다리면 나오지 않을까?
아니 이거 분명 머리 이거 저 머리 뜬 거야.
어 따라오네.
어.
왜?
오.
이것 때문에 뜬 거 아니야? 원래 뜬 거야.
머리 엄청 떴어.
진짜?
어.
어, 방금 존나 많이 떴었어.
아, 진짜?
정전기 뜬 건가 봐.
머리 따 이거 아니야?
아닌가?
우와. 맞는 거 같은데?
야, 뜨고 있어, 좀.
그지? 얘 이거 뜬 거 아니야?
어.
어? 어?
어?
어?
야 이거 찍어 이거 찍어 이거 찍어.
<laughs>
나 이쪽 각이다.
아니.
바람 때문에 뜨는 거 아니야?
아, 얘 바람이 없잖아 애초에.
오 머리 뜬다.
진짜 또?
야 한현우 미치도졌어.
<laughs> 저 저건 그거 저건 그거야.
은별아 해봐, 나 궁금해. 어, 뜨거워.
너 머리 진짜 지금 좀 많이 떴어.
아, 뭐야, 위로 수치 상승해.
기분 탓이야.
신기하다. 누가 해봐. 누가 너 좀 해봐.
아 이상한 놈들이다.
건우 그냥 원래 머리가 엉망인데?
너 해봐 그러면.
아니, 나
야, 이거 되는 거 맞아?
야 머리가 사자고야.
이거 안 되는데?
볼트, 볼트 높여야 되는 거 아니야, 저다음에?
신기하다. 야, 나도 보- 보고
안 되는 거 같은데?
거기가 사자고.
싶은데 나 머리 뜨는 거.
오, 조정기. 아, 뜨거.
어.
또 실험해.
깜짝아. 잠시만.
이거 온도 재봐.
역시 영웅이 저기다 사고 치는 거 아니야?
응, 안 돼.
십구 도.
뭐야?
야 문을 걸어 잠갔어 쟤네들.
너무 두꺼우면 안 되나 보다. 쟤, 쟤 진짜 뭐 하는 거 같아.
핵실험한다고 진짜.
잠깐만.
석고 폭발 실험.
왜 소리 나냐?
안 되네.
왜 일어나요?
밖에서.